안녕하세요. 집밥이선생입니다. 네, 오늘은 저 오늘 집밥 안 하고요. <laughs> 오늘 어디 좀 갔다 왔어요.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어, 그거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어, 알려드리려고 네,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뭐냐면요, 저 오늘 왁싱하고 왔어요. <laughs> 네, 오늘 브라질리언 왁싱을 하고 왔어요. 오랜만에 했거든요. 저 한 육, 칠 년 전에는 했었었는데 아이 낳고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어떻게 또 우연히 기회가 돼서 네, 오늘 브라, 오랜만에 정말 몇 년 만에 브라질리언 왁싱을 받으러 왔어요. 네, 이제 어, 해보신 분들도 있을 거고 안 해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어, 안 해보신 분들은 사실 좀 궁금해 하실 수 있잖아요. 어, 왜 하지? 어, 뭐 때문에 하지? 어, 하면 아픈가? 어, 어떤 과정으로 하지? 요런 거 궁금하실 것 같아서 어, 해본 사람으로서 네, 알려드리려고. 또 제가 봤더니 제 채널은 아가씨들은 안 봐요. 네, 집에서 맛있게 밥 해주는 네, 우리 엄마들이 많이 보는 채널이에요. 근데 제가 봤더니 저 또래나 저 윗또래나 이런 언니들이나 이렇게 보면 아직 브라질리언 왁싱을 안 접해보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안 접해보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누가 어떻다더라 어떻다더라 얘기해 주시는 분들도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제 저 또래 또 저 윗또래 언니들 네, 궁금해 하실 것 같아가지고 네, 한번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laughs> 이게 잘하는 짓인지 모르겠어요. 네. 자, 우선 <laughs> 첫째, 왁싱을 어, 종류가 있죠. 어, 페이스 왁싱이 있고요. 바디 왁싱 크게 나눠지는데 페디, 페이스 왁싱은 말 그대로 얼굴에 있는 털을 미는 거예요. 뭐, 어, 음, 이런, 이런 헤어라인 아니면 구렛나루, 얼굴 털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털들을 밀어내는 게 페이스 왁싱이고요. 그 다음에 바디 왁싱 같은 경우는 어, 저희 여름에 많이 하죠. 겨드랑이. 어, 겨드랑이 이렇게 톡톡. 예, 그렇게 해가지고 왁싱하는 거. 요 겨드랑이 왁싱까지 해보신 분들은 그래도 좀 제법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어, 이제 다른 바디 왁싱 또 어디가 있냐면 다리 왁싱. 네. 털 많으신 분들 여름에 이제 좀 불편하시거나 이래서 다 이제 오프하시는 경우가 있고, 또, 음, 음, 이런 손가락 여기 이런 데나 발가락 여기 등에도 보면 털 있잖아요. 그것도 왁싱을 해서 제거해 버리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 그리고 저희가 오늘 제가 설명해 드릴 브라질리언 왁싱이 있죠. 네, 브라질리언 왁싱도 되게 많아요. 이 비키니 라인을 따라서만 제모하는, 비키니를 입었을 때 안 보일 정도로만 제거하는 뭐 비키니 왁싱도 있고, 또 아예 다 제모를 해버리는 all nude 왁싱도 있고요. 또 그 Y존 쪽에 음, 뭐 하트 모양을 <laughs> 남길 수도 있고요. 뭐 별 모양을 남길 수도 있고요. 그렇게 모양을 남겨서 조금 특이하게 왁싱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아직까지는 본 적은 없습니다. 음, 아직 들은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하시는 분들이 있겠죠? 음, 필요에 의해서 원하시면. 네, 그런 왁싱들이 있는데, 어, 제가 오늘 하고 온 건 all nude 왁싱입니다. 어, 차라리 한 번 할 때 그냥 저는 다 하는 게 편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비키니 모, 모양만 따로 한다든지, 대신 가격 차이는 있어요. 비키니 라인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그 Y존 가장자리 비키니를 입었을 때 안 보이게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좀 더 싸고요. all nude 다 하는 거는 손이 더 많은 가는, 가는 작업이기 때문에 좀 더 비싼 건 당연한 거죠. 자, 그렇게 왁싱 종류가 있고요. 음, 또 뭐가 궁금하실까? 어, 가서 아픈, 어, 뽑을 때 아픈 거 얼마나 아픈지 궁금하시겠죠? 음, 일단, 어, 왁싱이라는 것 자체가 그 딱딱한 왁스를 뜨거운 열에 녹여가지고 그걸 이제 살에다 이렇게 발라가지고 이렇게 떼내는 거예요. 이렇게 딱 발라가지고 털 반대방향으로 촥 떼내는 겁니다. 종류는 많아요. 뭐 이 회사 저 회사 이렇게 종류는 많은데, 어, 떼는 뭐 방식은 비슷합니다. 이렇게 발라서 촥 반대 방향으로 뽑아넣기 때문에 아픕니다. 음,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아픔을 타지 않는 살갗이라 그렇게 많이 아프진 않아요. 그냥, 어, 사람마다 약간 힘든 존이 있어요. 어느 부분이 약한 부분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저는 그 부분을 할 때 어느 정도냐면 <laughs> 이 정도? <laughs> 이 정도? 네, 그 정도, 네, 고통으로, 어, 가장 아픈 부위가, 저한테 가장 아픈 부위는 <laughs> 이 정도? 네, 이 정도로 해서 마무리를 하는 편인데, 살이 진짜 연하고 그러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뭐가 굵든 얇든 이 살갗 자체가 내가 되게 예민한 편이고 고통을 느끼는 편이신 거야. 그래서 조금만 이렇게 안 아픈 부위를 이렇게 하더라도 <laughs> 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사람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개인 차이? 음. 그래서 뭐 모의 굵기 차이도 있을 거고, 살갗이 얼마나 어, 예민하냐, 이게, 이게 고통을 좀 잘 느끼느냐, 요런 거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 그럼 요렇게 왜 왁싱을 하느냐 궁금하실 거 아니에요. 이 아픔을 참아가면서 왜 왁싱을 하느냐. 어, 그냥 시원해요. <laughs> 그리고, 어, 그리고 그냥, 그냥 좀 청결한 느낌? 깔끔한 느낌? 음. 음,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어, 굉장히 우리가 이런 피부들은 굉장히 많이 만졌잖아요. 이런 피부들 굉장히 많이 만졌잖아, 언니들. 어, 뭐 발바닥, 뭐 등 이런 거 전부 다 우리가 살면서 막 만지잖아. 만지고 닦고 옷에 닦고 뭐 하고 이런, 이런 데잖아. 근데 거기는 우리가 굉장히 손을 안 타는 곳이야. 그죠? 어, 그래서 특히 또 이렇게 털에 이렇게 덮여 있기 때문에 굉장히 손이, 손이 이게 안 타는 곳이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딱 벗겨놓으면, 어, 부드럽다. <laughs> 음, 그런 장점도 있어요. 음. 자, 종류로도 알아봤고, 왜 하는지도 알아봤고, 얼마나 아픈지도 알아봤고, 음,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들어가시면, 어, 샵마다 좀 다르긴 한데 샤워실이 있는 샵이 있고 없는 샵이 있어요. 요새는 샤워실 많이 같이 해놓긴 하던데, 어, 이제 없는 샵이 있, 있을 수 있으니 미리 좀 씻고 가시는 게 좋긴 하겠죠. 근데 이제 거의 대부분 요새는 샤워실이 있어요. 그래서 가면 이제 하의 탈의 하시고 샤워실 들어가셔서 그 여성 청결제 같은 거 이렇게 준비해 놓거든요. 그러면 그걸로 세척하시고, 어, 치마 같은 걸 나눠줘요. 일회용 치마. 사진 요거, 응, 일회용 치마 요렇게 이렇게 <laughs> 앞은 이렇게 막아져 있는데 뒤는 수술 가운처럼 이렇게 열려. <laughs> 네, 그래서 이제 다 하고, 다 하고 수건으로 닦고 그 치마를 딱 이렇게 입고 하면 이제 침대에 눕는 거죠. 침대에 딱 누우면 이제 그 이 앞에는 막아져 있지만 이렇게 뒤에는 이렇게 열린다 그랬죠. <laughs> 그래서 그걸 열린 상태에서 이렇게 딱 누워요. 네, 눕고, 어, 우리의 Y존을 활짝 개방해 주는 거예요.
아니, 이게 제모를 하려면, 제모를 하려면 오픈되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실 치마를 입긴 하지만 그냥 거의 허리에 걸쳐놓는 수준이에요. <laughs> 왜 치마를 입히는지 모르겠어. 그냥 좀 덜 민망하라고. 어, 아무튼 치마를 입긴 하지만 어, 이 엉덩이나 뭐 앞, Y존까지 전부 다 이렇게 다 오픈인 거지. 오픈하고 누워요. 그리고 또 이렇게 우리 다리가 모으고 있으면 거기를 이렇게 잘 못할 거 아니야. 그래서 다리를 이렇게 벌리고 있어야 돼요. <laughs> 네. 우리 왜 아가씨 때 산부인과 가서 처음 그 느낀 그, 음, 낯섦과 설렘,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디인가, 난 왜 여기 누워있는가, 어, 당신은 누구인가, 왜 당신은 나를 그렇게 보고 있는가, 어, 그런 거 느껴본 적 있잖아요. 약간 그런 기분이에요. 음, 그냥 처음 본 우리 왁싱 선생님 앞에서 나의 Y존을 오픈하는 거지. 이렇게 그것도 잘 뽑아달라고 이렇게 <laughs> 네, 오픈을 해요. 그러면 이제 그 뜨거, 그 단단했던 왁스를 이렇게 기계에다 녹여가지고 부드럽게 만든 다음에 그거를 좀 식혀서, 어, 이렇게 발라서, 네, 잘 봐요. 털이 이렇게 있어. 그러면 이렇게 발라. 바른 다음에 좀 굳혀요. 좀 딱딱하게. 왁스가 열이 딱 뺏기면 다시 딱딱한 왁스가 되잖아. 딱 이렇게 굳혀요. 그 다음에 털을 이렇게 <laughs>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촥 뽑아내는 거야. 아프겠죠? 저는 진짜 할만해요. 저는. 저는 약간 특이 체질인 것 같아요. 네, 소리 지르시는 분도 봤고 되게 아파하시는 분들도 봤어요. 앞쪽을 했어요. Y존하고 중간존하고 이제 엉덩이로 <laughs> 넘어가요. 왜냐면 all nude는 정말 이 그쪽에 전혀 털이 안 남아있게 하는 거거든요. all nude를 해요. 자, all nude를 하는데, 어, 엉덩이 부분에 이제 가면 요 자세로 안 된다. 어, 다리를 요렇게 한 자세로는 거기를 할 수가 없어. 엉덩이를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우리 제 채널의 구독자분들은 거의, 음, 그래도 거의 아이를 낳으신 분이거나 뭐 그래도 조금, 어, 이런 걸 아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설명을 하자면, 저희 어렸을 때, 아니 어렸을 때 아니라 저희가 아이 키울 때 보면 이렇게 아이들 응아 하면 응아 닦아줘야 되니까 다리를 탁탁 잡고 귀저귀를 탁 해서 어, <laughs> 다리를 이렇게 들잖아요. <laughs> 엉덩이 잘 보이라고 이렇게 들잖아요. 그죠? 네, 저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고 있던 다리를 자, 엉덩이 쪽을 할게요 라고 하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엉덩이를 보여줘야 돼.
그렇다? 그런 거다? 네. 이렇게 해서 엉덩이를 보여드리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왁싱 선생님이 이제 그 자세는 조금 힘들어요. 왜냐면 이렇게 딱 몸을 이렇게 내가 이렇게 딱 다리를 잡아주고 있어야 되는 자세라 힘들어요. 근데 이것도 샵마다 좀 달라서 이렇게 자세를 잡는 데도 있고요. 이렇게 우리 고양이 자세 하고 나서 이렇게 몸 이완시키는 자세 있죠. 되게 뒤로 돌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네, 엎드려서 이렇게 하는 자세, 코 자세로 엉덩이를 해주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 또 샵마다 또, 음, 이렇게 다리를 좀 걸, 걸칠 수 있게 이렇게 바를 해줘가지고 그냥 다리를 이렇게 딱, 근데 그래도 좀 힘이 덜 들게 다리를 이렇게 딱 걸칠 수 있게 바를 마련해 주시는 곳도 있더라고요. 어, 근데 이제 어쨌든 앞에 밀고 중간 밀고 이제 엉덩이도 이제 고렇, 요렇게 요 자세까지 가셔가지고 다 뽑고 난 다음에 힘드니까 좀 빨리 해주시긴 해요. 그 뭐가 많지도 않은 부위이기 때문에 얼른 해주시긴 해요. 안 힘들라고. 그래서 그렇게 해서 다 마치고 나시면, 어, 이제 진정팩을 해줘요. 어, 그 소독 같은 거 한번 쫙 해주시고, 음, 진정하러. 왜냐면 오래 이렇게 털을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폭폭 뽑아놨으니, 어, 얘네들이 이제 피부가 화가 났을 수 있으니까 진정하라고 진정팩을 해주시는데, 음, 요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이것도 샵마다 달라요. 어, 뭐 요런 모양도 있고, 네, 뭐 요렇게 뭐 팬티 T자 모양도 있고, 뭐 이렇게 생긴 모양도 있고, 뭐 그거는 다 다릅니다. 딱 붙여주셔요. 진정해라 라고 하시면서, 네, 딱 하시면 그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하시고 나셔서, 어, 치마랑 그거 딱 이렇게 옆에 벗어놓고, 어, 본인 옷을 입고 나가시면 돼요. 그런데 왁싱을 하시고 나서는 어, 그 부위가 굉장히 좀 예민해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날은, 그날 아니면 그 다음 날까지는 꽉 끼는 청바지 안 입으시는 게 좋아요. 사실은. 음, 치마, 원피스를 입으시던지 치마를 입으시던지 아니면 그냥 그 좀 통바지, 어, 그쪽 부분이 꽉 끼지 않은 그런 바지를 입거나 치마를 입어주시는 게 어, 피부 진정하거나 이런 데 훨씬 더 도움이 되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그러니까 음, 그런 옷을 입어주시고요. 그리고 끝나고 나오면 이렇게 왁싱 시술의 사후 관리라고 해가지고, 어, 뭐, 어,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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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술이니까, 어, 얼마나 걸립니다. 그리고 사우나, 스파 이렇게 열 많은 곳은 피해주세요. 목욕탕, 수영장 같이 균이 많은 시설도 피해주세요. 그리고 과음, 네, 술 막 드시거나 운동 심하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마찰이 생기거나 이렇게 하시지 말아주세요. 자, 가벼운 샤워, 막 거품 내서 막 이렇게 하지 마시고 물 샤워 있죠. 그날은 물 샤워로 가볍게 가능하고요. 너무 뜨거운 온도 안 됩니다.
그리고 나오실 때 보면 거의 모든 샵에서는 요런 젤을 줘요. 요런 거. 뭐 핑크색일 수도 있고 무색일 수도 있고 뭐 그거는 다 달라요. 샵마다 쓰는 제품이 다르기 때문에. 요게 뭐냐면 스크럽제거든요. 어, 왜냐면 이게 사람마다 좀 달라요. 이 피부에 모근이 막 좀 나오지 못하고 뽑긴 뽑았는데 다 뽑힌 게 아니고 안에 숨어 있거나, 아니면 원래 이렇게 지금 막 그 왁싱 하려고 했을 때 이렇게 나오려고 했어. 나오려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얘네들 지금 다른 털을 다 밀어버린 거야. 어, 나는 나갈 시간이었는데? 어, 어, 어 하고 나오려고 하는 애들도 있고, 아니면 나오려고 했는데 못 나오는 애들도 있어요. 요걸 ingrown이라고 하거든요. 이제 그런 애들을 이 스크럽제로, 음, 스크럽제로 살살살 여기를 마사지를 해가지고 나올 건 나오고 또 그렇게 정리를 해주라고 이런 거를 주, 주세요. 요거는 사 일째 왁싱 하시고 사 일째 되는 날부터 사용 가능하시고요. 바르셔서 스크럽 부드럽게 해주시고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어, 사용하시면 돼요. 요런 것들 꼭 챙겨주실 거예요. 근데 요걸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냥 한번 하시고 나서, 왜냐면 특히나 처음 하시는 분들은 ingrown hair 같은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괜히 이게 피부 막혀가지고 성질 나서 막 곪거나 이러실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안 하시게 요런 거 챙겨주시면, 챙겨주신 거니까 하세요. 네. 왁싱 하시고 사 일 후부터 부드럽게 발라가지고 네, 스크럽 해주시고 씻어주시면 됩니다. 네. 어떠셨나요? <laughs> 별걸 다 해요, 별걸. 유튜브로. 참. 사실 궁금하셨죠? 언니들. <laughs> 옛날에는 그냥 왁싱, 브라질리언 왁싱 하고도 목욕탕 다니긴 했었어요. 네. 그때는 진짜 한 거의 한 팔 년? 팔 년, 구 년 전이라 하, 목욕탕을 가면 하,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있었지. <laughs> 근데 그런 거에 막 눈치 보고 신경 쓸 성격이면 유튜브 하겠어요. <laughs> 뭐 그러시든지 말든지 내가 하고 싶어서 했는데 뭐 어째 뭐 피해주신, 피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음. 아, 근데 요새는 또 많이 이게 보편화 돼가고 있는 거라 뭐 목욕탕을 가든 어디를 가든 오히려 요새는 젊은 분들은 그 이제 여, 여름 시즌에 뭐 이렇게 많이 가시잖아요. 해외도 나가시고 뭐 이렇게 큰 수영장들 많잖아요. 막 이렇게 몸매 좋은 언니들, 우리 아가씨들 예쁘게 딱 입고 딱 입고 탁탁탁탁 입고 어, 그렇게 하고 가, 가잖아요. 근데 비키니 왁싱이나 왁싱을 안 하고 가면 오히려 요새는 왜 안 했지? 너 그런 것도 안 하니? 이런, 이렇게 한대요. 워낙 많이 보편화됐다는 거죠. 저희 때보다. 어, 그러니까 뭐 하신 분들을 혹시 목욕탕에서 발견하시더라도 놀래거나 <laughs> 당황하거나 낯설어하지 마시고, 아, 그냥 했나 보다 <laughs> 그렇게 생각하시고 <laughs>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네, 집밥 이선생의 어, 왁싱 체험기 <laughs> 체험 후기, 왁싱에 대한 모든 것, 네, 어, 들려드렸습니다. 재미있으셨고 어, 유익했다고 <laughs> 생각하시면, 유익? 음, 아무튼 유익했다고 생각하시면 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재밌는 거 있으면 얘기해드리러 올게요. <laughs>